안녕하세요. 저는 방그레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3년차 물리치료사 김진국입니다. 자, 여기가 4층 도치료실, 제 치료실입니다. 이렇게 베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스케줄 정리하고 치료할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첫 타임에 치료가 있네요. 이렇게 아침에 차트 정리와 오전에 변경 있는 시간표 스케줄 이런 것들을 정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8시 24분입니다. 네, 이제 오전 업무 시작 전인데 저희 영문쌤입니다.
네, 일단은 8시 30분부터 치료를 진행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 8시 25분이니까 이제 슬슬 환자분들이 오실 시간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앞에서 이제 환자분들 맞이하고 반갑게 인사하고.
저희 마스크가 방그레입니다.
네, 저희 마스크가 방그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환자를 맞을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한번 활기차게 한번 맞아보시죠.
활기차게 한번 맞아볼까요?
네. 지금은 12시 9분, 네, 이제 점심시간이고요. 네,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희경쌤이랑 네, 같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1시 26분. 점심시간 이제 끝나가고 이제 오후 업무 이제 또 시작해보러 가야 됩니다. 네, 오후는 통증 치료실 가서 또 열심히 전기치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물리치료실, 여기가 데스크인데 이제 전기치료랑 통증, 그 다음에 뭐 충격파 이런 것들을 한다고 보면 되고요. 처음에 오면 여기서 또 접수를 하고 환자분 이름 적어주시면 처방 확인하고 이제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여기서 치료해 주실 겁니다. 네. 한번 내부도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가 물리치료실인데 지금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심부 열치료하는 기계들, 네. 그다음에 여기 환자분 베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전기치료랑 열치료, 레이저까지 쭉 다 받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전기치료 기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아픈 부위 말씀하시면 이렇게 잘 전기를 올려서 이제 전기치료를 시작합니다. 전기치료를 받을 때 이렇게 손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통증을 줄여주는 치료들을 하죠. 네, 아주 시원합니다. 충격파 받으시는 곳, 네, 통증에 아주 효과적이죠. 요거 이렇게 이게 건인데 여기로 쭈쭈쭉 맞으면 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젤을 바르고 기계를 가지고.
쌤은 강하니까 세게 해봅시다.
아, 네. 여기 오시면 이렇게 선생님이 네, 잘 치료해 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50분에 이제 마지막 조례하고 퇴근할 것 같습니다. 네, 종료돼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제 오늘 마무리 오치환 오늘 치료 완료로 마무리할게요.
네.
자, 가운데 모아주시고 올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오지마.
6시 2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퇴근은 지문 짚고 가면 되죠. 영문쌤이랑 같이 이제 헬스를 하러 왔습니다. 네.
퇴근하고 어떻게 보면 여가 생활을 즐기는 거잖아요.
그쵸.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볼까요?
그쵸. 재밌게 한번 해보죠. 일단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제 끝입니다. 네. 집에 가서 또 내일 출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브이로그 보신 게 어떻게 보면 여느 물리치료사랑 다를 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시고 그래도 뭔가 우리의 일상을 좀 공감해 주셨으면 한다는, 물리치료사가 이렇게 일도 하는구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여가 생활도 보내는구나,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좀 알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찍다 보니까 평소에 당연했던 이런 물치료사로서 임하는 치료 자세나 이런 것들이 좀 더 한 번 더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면서 항상 더 느끼겠습니다. 예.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무리하는 건가요?
네, 오늘도 방그레 네.
방그레 안녕.